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새 아파트 사만 채가 넘게 지어지다가 그냥 멈춰섰다는 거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고 또 이걸 해결할 방법은 뭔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숫자, 사만 천백사십구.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 정말 수많은 가족들의 내 집 마련의 꿈이 걸려있는 그런 숫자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사만 채가 넘는 집들이 공사가 딱 멈춘 채로 서 있다는 거죠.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질문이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나 많은 집들이 한꺼번에 멈춰설 수가 있었을까요? 그 원인부터 한번 따라가 보시죠. 사실 이 모든 일의 시작은요, 의도는 정말 좋았던 한 계획에서부터였습니다. 근데 가끔 그렇잖아요? 좋은 뜻으로 시작했는데 결과가 좀 이상하게 꼬여버리는 경우요. 대체 어떤 계획이었을까요?
문제의 딱 중심에는 바로 이 제도가 있습니다. 공공지원 민간임대 연계형 정비사업. 와, 이름 진짜 길고 어렵죠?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뭐냐면 재개발할 때 짓는 아파트 있잖아요. 그걸 한 임대회사가 미리 와서 이거 나중에 우리가 통째로 다 살게요 하고 도장을 딱 찍는 방식이에요.
이 방식, 원래 목표는 아주 뚜렷했어요. 건설사 입장에서 보면 집 지어놓고 안 팔릴 걱정, 그러니까 미분양 리스크가 싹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제 걱정 없이 낡은 동네를 빨리빨리 새 아파트로 바꿀 수 있겠다. 이런 기대였던 거죠. 진짜 모두한테 좋아 보이는 계획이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생각과 달랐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문제는 네, 바로 돈이었어요. 아니, 이렇게 똑똑해 보였던 계획이 어떻게 사업 전체를 멈춰 세우는 재앙이 됐을까요?
문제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이 불균형이요. 보세요. 아파트를 팔기로 한 가격은 몇 년 전에 딱 정해놨는데 그 사이에 자재값, 인건비, 이런 실제 공사비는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아 버린 거죠.
그러니까 버는 돈은 그대로인데 써야 할 돈은 계속 불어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결국엔 집을 다 지으면 오히려 손해를 보는 그런 이상한 구조가 되어버린 거죠. 자, 이러면 누가 공사를 계속 하겠어요? 결국 전국 곳곳에서 공사가 멈춰 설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게 그냥 어느 한 동네의 얘기가 아니에요. 이 지도 한번 보세요. 서울, 경기, 인천 같은 수도권은 물론이고 저기 아래 부산, 대전, 광주까지 정말 말 그대로 전국적인 문제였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죠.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다시 한번 실감해 볼까요? 멈춰선 사업장이 총 열다섯 곳, 거기에 묶여있는 집이 무려 사만 천백사십구 채입니다. 이건 뭐 거의 신도시 하나가 통째로 멈춰버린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자, 그럼 이렇게 꽉 막혀버린 상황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다행히 정부가 이 매듭을 풀기 위해서 두 가지 핵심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과연 어떤 묘수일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해결책, 바로 현실적인 가격 조정입니다. 쉽게 말해서 폭등한 공사비를 이제라도 판매 가격에 반영할 수 있도록 숨통을 틔워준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변화인데요. 예전 규칙대로라면 사업이 아무리 오래 멈춰 있었어도 딱 최근 삼 년치 공사비 오른 것만 가격에 반영할 수 있었어요. 좀 불합리했죠? 그런데 이제는 사업 시작부터 지금까지 그 전체 기간 동안 오른 비용을 전부 다 반영해서 가격을 다시 정할 수 있게 바뀐 겁니다. 훨씬 현실적으로 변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해결책은 판매 방식을 아주 유연하게 바꾼 겁니다. 이제 더는 모든 집을 한 회사에, 그것도 옛날 가격에 백 퍼센트 다 넘길 필요가 없어진 거죠.
자, 이 새로운 방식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일단 원래 정책의 좋은 뜻은 살려야 하니까 일부 물량은 계속 임대주택으로 공급을 하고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변화, 나머지 집들은 이제 일반 사람들한테 지금 시세대로 직접 팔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럼 당연히 수익이 나겠죠? 그러니까 멈췄던 공사도 다시 시작할 동력을 얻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이렇게 두 가지 큰 변화가 앞으로 어떤 효과를 가져올까요? 그리고 우리는 뭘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국토교통부 관계자의 말을 빌리자면 이번 조치로 전국에 멈춰있던 약 사만 호 주택 공급 사업에 다시 속도가 붙을 거라고 합니다. 꽉 막혔던 혈관이 뚫리는 것처럼 도심 주택 공급에도 숨총이 트일 거라는 아주 긍정적인 전망이죠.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번 대책 분명히 이 꽉 막힌 문제를 푸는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거 아닐까요? 만약에 앞으로도 또 지금처럼 건설비가 폭등하거나 경제 상황이 급변한다면 그때도 이 방법이 통할까 하는 점이죠. 사만 가구에 멈췄던 꿈은 이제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지만 정말 안정적인 주택 공급으로 이어지기까지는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